네, 반갑습니다. 어, 교과서, 중학교 삼 학년 교과서 내신 이제 복습편이고요. 첫 번째 복습편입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은 문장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죠? 이렇게 leading으로 진행되고 있죠. lead가 무언가를 이끌다 이런 뜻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어, 사람들을 이끄는 사람을 뭐라고 하죠? 그쵸? 리더라고 하죠. 그쵸? 그리고 우리가 뭐 어떤 드라마 같은 데서 이끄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뭐죠? 그쵸? 이게 바로 주연입니다. 주연. 그래서 무언가 이끄는 사람이죠. 그쵸? 근데 뭘 이끈다? 여기 이제 보시면은 어떤 휠체어, free wheelchair mission이라고 나와 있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렇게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에 컴마가 딱 나오고요. 그쵸? 그리고 여기에 누구였죠? 그쵸? 사람이 나왔죠. 자, 이거 보시면은 여러분들 혹시 뭐 분사 구문에 대해서 배우셨나요? 분사 구문. 이렇게 ing나 동사에 ing나 피피형으로 시작되고 컴마가 진행되면은 우리가 분사 구문으로 나타내죠. 자, 그래서 제가 분사 구문에 용어, 대한 용어를 설명하기보다 여러분들이 분사 구문에 대한 내용을 알았다는 전제하에, 자, 보시면은 우리가 영어 문장이 보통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렇게 진행이 되죠. 그쵸? 그때 주어에서 동사, 목적어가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그냥 정방향으로 가는 걸 우리가 active하다고 하고요. 이런 거를 우리가 능동이라고 합니다. 능동. 그러니까 내가 때렸습니다. 누구를. 이런 식으로 글이 진행되는 건 능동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거꾸로, 거꾸로 가는 거는 우리가 passive라고 해가지고 수동입니다. 내가 당하는 거죠. 그쵸? 내가 때렸습니다. 그를. 그러면 그는 맞은 거죠. 저한테. 이런 식으로 행동 방향이 앞으로 가느냐 뒤로 가느냐에 따라서 능동이냐 수동이냐 나뉩니다. 자, 무슨 얘기냐? 여기서 그래서 보시면은 이 사람이, 그쵸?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어떤 그 공짜 휠체어 나눠주는 미션을 하고 있죠. 내가 이 사람이 이끕니다. 이 미션을. 그쵸? 이렇게 글이 정방향으로 진행이 되죠. 그러면 제가 뭐라고 했죠? 그쵸? 능동이라고 했죠. 능동은 영어에서 ing로 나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ing, 콤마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다? 그쵸? 이 사람이 이 행동을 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이 사람이 이끕니다. 이 휠, 어, free wheelchair 뭐 미션, 이거를 이끄는 게 이걸 파악하시, 이걸 파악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쵸? 그래서 이거 하나 확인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내용 보시면 이제 어, give away, 여기서 그냥 give로 하겠습니다. give를 했는데 give 다음에, 그쵸? 여기서 어떤 사물 나오고요. 우리가 여기다가 전치사 to를 써가지고 누구한테 주는데 이 <clears throat> 대상에 대해서 나타낼 때 이렇게 give 사물 to 대상 이렇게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줬습니다. 뭐를? 휠체어를. 누구에게? 뭐뭐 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식으로 파악하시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이것도 하나 챙겨 두시고요. 이거 소위, 소위 뭐라고 하죠 우리가? 그쵸? 사형식이라고 하죠. 사형식, 사형식 동사, 주다 동사. 이것도 확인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사실 중요한 문장이 나왔어요. 여기 이제 바로 해석되시나요? 이 문장? Those, 그 다음에 in need 같은 거. 자, 사실 이런 문장이 이제 고등학교 때는 굉장히 자주 나오는데 제가 중학교 때도 나오는 거 보고 좀 놀랐습니다, 사실. 어, 교과서 준비하면서. 자, 여기 해석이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우리말은 사실 사람들이란 어, 만약에 명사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말은 도움이 필요로 하는 사람들 해가지고 앞에서 이런 식으로 수식을 하는 언어입니다. 그쵸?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하지만 영어는 이상하게 사람들하고 도움이 필요한 이렇게 해가지고 뒤에서 수식을 하는 언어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죠? 그쵸? 관계사라고 하죠. 그쵸? 이런 거 우리가 관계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관계사, 주격, 목, 목적격까지는 배우셨을 겁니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계사 배우실 때 이런 표현도 배우셨을지 모르겠어요.
한 다음에 동사 해가지고 이거 보통 뭐라고 하죠? 그쵸? 이 동사하는 동사하는 사람들이라고 해가지고 하나의 표현입니다. 관계대명사인데 일단 표현으로 those who 동사하면은 동사하는 사람들이라고 해가지고 하나 챙겨두시고요. 자, 그리고 일단 이거 하나 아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Be in need라는 표현이 있어요. 뭐뭇이 필요한 이런 뜻 해가지고 그래서 보시면은 음, 나의 차는 어떤 상태에 있습니다. 어떤 상태냐면요. repair 뭐죠? 그쵸? 뭐 수리, 그쵸? 그래서 내 차는 아, 내 차는 어떤 상태에 있습니다. 필요한 상태, 뭐가? 수리가 필요한 상태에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be in need라는 표현이 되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우리가 보통 이제 비동사 뒤에 비동사 배우셨죠? 나는 뭐뭐이다 해가지고 뭐, 뭐 이 형식에서 배우셨을 겁니다. 아니면 그냥 나는 학생입니다. I am a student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문장 배우셨죠. 그래서 우리가 비동사 뒤에는 소위 보어가 나온다고 배웠죠. 그쵸? 비동사 뒤에 보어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보어에는 우리가 보어에는 아까 student처럼 형, 어, 명사 아니면은 I am tall 이런 것처럼 형용사를 쓴다고 배웠습니다. 그쵸? 그런데 영어를 여러분들이 조금만 공부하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비동사 뒤에 전치사구, 전치사구를 쓰는 표현도 굉장히 많이 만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공부하실 때 어, 비동사 뒤에는 명사, 형용사, 전치사구가 오는구나 라고까지 확인을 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 배웠습니다. 여기까지 배웠죠. 그러면 이제 문장이 이해됩니다. 자, 아까 배웠던 관계사 그리고 방금 배웠던 be in need를 이제 같이 쓴 문장이 바로 이 문장인데요. 자, 여러분들 관계사 배우셨으면 아시겠지만 관계대명사에서 뭐라고 그러죠? 그쵸? who나 that 같은 거 나오고 그리고 비동사는 흔히 우리가 생략을 한다고 합니다. 그쵸? 그러면은 비동사 뒤에 나오, 생략했으니까 뒤에 비동사 뒤에 뭐라고 했죠? 명사, 형용사, 전치사구. 그쵸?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라고 해가지고 아까 교과서에 나왔던, 그쵸? 전 세계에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라는 표현이 됩니다. 이제 이해되시겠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계대명사 배웠어. 그쵸? 그리고 비동사 뒤에 뭐 명사, 형용사 오는 보어, 뭐 이 형식 다 좋습니다. 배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조금 하나 더 배워야 되겠죠, 이제. 음, 비동사 뒤에는 명사도 오고 형용사도 오고 아, 전치사구도 오는구나. 그리고 우리가 관계대명사에서, 관계사에서, 특히 관계대명사에서 비동사가 관계사와 비동사는 흔히 생략이 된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이 문장에서 어려, 이 문장이 어려우셨다면은 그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모두 이해가 안 됐거나 어, 어, <clears throat> 학습이 안 되어 있으면은 어려울 수 있는 내용이죠. 그쵸? 그리고 지금도 혹시 이 내용이 이해가 안 됐을 수 있, 있어요. 뭐 관계대명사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쵸? 그리고 난 보어도 몰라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그러신 분들은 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추가로 가, 어, 영상 올려가지고 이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정도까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밑에 보시면은 이런 게 이제 내신에서 이제 자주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거죠. 이제 met 한 다음에 과거 동사죠. 근데 과거하고 여기 뒤에 보니까 last 라고 해가지고 과거를 나타내주는 표현이 있죠. 이럴 때 과거랑 쓴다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거 시제 같은 거 중학교, 사실 고등학교 내신에서도 시제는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과서 공부하실 때 시제가 나오면은 꼭 잘 파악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I was 이제 이런 문장이 있죠. I was shocked to do. 이 문장 나왔습니다. 여기서는 뭐 do 동사가 뭐였냐면요. 어, see였습니다. see. 교과서에서는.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자, 보세요. 나는 충격을 입었죠. 이런 게 뭐죠? 그쵸? 이런 게 바로 be 피피 수동태죠. 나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 그쵸? 왜? 보게 돼서. 그쵸? 그래서 여기 나오는 게 충격받다, 뭐 놀라다 그런 거를 뭐라고 하죠? 우리가 감정이라고 하죠. 그래서 감정의 표현이 나오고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온다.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to부정사는 뭐죠? 이유를 나타내는 to부정사죠. 그쵸? 그래서 아니 어떤 여자를 보게 되다니, 보게 돼서 내가 놀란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to부정사는 이유의 to부정사라는 거 꼭 파, 어, 파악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서 보시면은 또, 또 중요한 게 나왔습니다. 또 중요한 게 어떤 여자를 봤다고 합니다. 그쵸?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see 동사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 감각적으로 빨리 파악해 두셔야 되는 게 있어요. 뭐다? 그냥 보다가 아니라 아, 지각동사다 라는 거 파악을 해 두셔야겠죠. 그래서 지각동사 그리고 목적어 다음에 ing 쓰는 거 이해되시죠? 물론 동사 원형도 쓰고요. 피피도 씁니다. 하지만 물론 지금 교과서에서는 ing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ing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지각동사가 나왔죠. 그리고 나오고 여기 이제 보시면은 who was 나오고요. 그 다음에 기, 기억하고 있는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됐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제가 아까 관계사 할 때 뭐라고 했죠? 그쵸? 관, 관계사와 비동사는 생략이 가능하다. 생략이 가능하다고 했죠. 그래서 이, 이 표현에서 이걸 지우고, 그쵸? 이걸 지우고 그냥 기억하고 있는 이 표현만 써도 지각동사이기 때문에 지각동사 그리고 목적어 그리고 ing 해가지고 이렇게 써도 문장이 같습니다. 물론 똑같은 건 아니에요. <laughs> 제가 어, 고등학생들이었으면 제가 설명하고 갈 텐데 일단 중학생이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각동사, 목적어, ing가 더 중요합니다. 지각동사. 그래서 어, 내신에서 그렇게 나올 수도 있죠. 아까 나왔던 who was 그거를 어떻게? 그쵸? 지각동사를 이용해서 문장을 변형해봐라. 이렇게 했을 때 그냥 who was만 생각하면 되죠. 그냥. 저 별거 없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보, 아까 말씀드릴 때 교과서에서 시제가 나오면은 음, 주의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뭐가 나왔죠? Had lost라고 나왔습니다. 이런 거 우리가 보통 뭐라고 하나요? Had pp 나오면은 그쵸? 우리가 뭐 대과거 이런 얘기 하자, 하잖아요. 자, 여기서 제가 시제 얘기를 좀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자, 조금만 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문법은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이해해야 합니다. 음, 자, 보세요. 우리가 과거가 있죠. 과거가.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가끔 물어보면 과거를 굉장히 먼 과거라고만 생각하고 있어요. 뭐 역사적 과거 뭐 이런 걸로만. 근데 보시면은 제가 지금 영상 찍은 게 십육 분 정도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십육 분 전에는, 아, 십칠 분 전에는 저는 영상을 안 찍었죠. 그쵸? 아니, 다 필요 없고 그냥 일 분 전에도 벌써 과거입니다. 그쵸? 일 분 전도 과거예요. 그쵸? 일 분 전도 과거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대과거를 쓰면은 굉장히 멀리 있는 과거같이 느껴, 느껴진다는 거예요. 아니, 만약에 일 분 전도 과거죠. 그러면은 당연히 이 분 전은요? 일 분 전보다 멀리 있으니까 대과거죠. 그쵸? 뭐 이 분 전, 뭐 대단한, 대단히 멀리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무슨 말이냐면요. 과거, 뭐 대과거 이런 용어에 너무, 음, 집착해가지고 너무 먼 걸 생각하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그쵸? 그래서 일 초 전도 과거고요. 그리고 삼 초 전은 그거 일 초 전부터 더 과거죠. 그게 바로 대과거죠. 그쵸? 그리고 대과거를 쓸 때는요. 언제 쓰냐면요. 대과거를 쓸 때 언제 쓰냐면요. 자, 지금 보세요. 일 분 전은 과거고요. 이 분 전은 그것보다 더 먼 과거죠. 그러면은 뭐가 더 먼저죠? 뭐가 더 먼저입니까? 일 분 전이랑 이 분 전이랑? 그쵸? 이 분 전이 먼저고 일 분 전이 후죠. 그쵸? 시간상 보면은 이렇게 보시면 좀 편하죠? 일 분 전, 이 분 전. 그쵸? 사실 저는 이런 식으로 약간 표 나타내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는 과거고요. 여기는 대과거죠. 그쵸? 그러면은 대과거를 언제 쓴다? 그쵸? 과거 사건이 두 개 있는데 그 사건 두 개 중에 시간 순서를 구별, 구별하고 싶을 때 우리가 대과거를 쓰는 겁니다. 시간 순서를 구별하고 싶을 때 대과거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대과거를 쓰면은 먼저 일어난 거고요. 그리고 과거 쓰면은 그것보다 더 나중에 일어난 일이겠죠. 그쵸? 그래서 이번 시간에 대과거 용어 하나 좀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문장에 나오는 것도 물론 챙겨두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보시면은 교과서 지문 보시면요. 그쵸? 내가 그녀, 그녀를 봤죠? 언제? 과거에 봤습니다. 그쵸? 내가 그녀를 그쵸? 봤죠? 언제? 과거에. 근데 이 과거는 언제죠? 그쵸? 천구백칠십구 년일 겁니다. 제가 아까 말했죠. 과거 정확하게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 있기 때문에 과거로 쓰는 거고요. 근데 그 다리가 불편하신 분이 이것보다 언젠지 모르죠. 언젠지 모릅니다. 그쵸? 아니, 그 전날 다쳤을 수도 있어요. 막말로. 그쵸? 아니면은 길을 건너기 전에 다쳤을 수도 있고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대과거 그냥 had 피피로 쓰겠습니다. 시간 순서 뭐가 먼저죠? 그쵸? 이게 먼저고 이게 두 번째죠. 다쳐야 기어갈 거 아니겠습니까? 다리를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쵸? 이렇게 시간 순서를 나타내고 있죠. 뭐를 통해서? 시제를 통해서. 그쵸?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시제를 조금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을 거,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사실 굉장히 자세히, 자세히 하고 있죠. 자, 보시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pay attention to라고 있습니다. Pay attention to라고 있는데요. 어디 어디에 뭐 주의하다, 뭐 집중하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때 이 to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뭐가 나오죠? 그쵸? 명사가 나오죠. 명사. 그쵸? 이것도 많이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pay attention to 한꺼번에 음, 표현을 이런 거는 사실 한꺼번에 단어를 암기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 하나, 네, 그래서 pay attention to 한꺼번에 어, 좀 챙겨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여기에 보시면은 idea, 어떤 생각이 나왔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생각이 나오고 come to mind 해가지고 생각이 떠오르다 라고 할 때 생각 come to mind라고 이제 씁니다. 근데 이때 이것 말고 또 따로 쓸 수 있는 게 있어요. 그, 그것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이 occur to me, 나에게 발생했다. 이거를 이제 생각이 떠올랐다 라고도 쓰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strike, 이거는 좀 꼭 좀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생각이 우리가 어떤 생각이 머리를 꽝 치고 났어. 그러면은 뭐죠? 그죠? 그 생각이 어떤 떠오른 거죠. 그쵸? 똑같습니다. 영어도. 생각이 strike 했다. 그러면은 생각이 떠올랐다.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래서 이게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에서 내신에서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표현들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내신에서 선생님께서 같은 표현입니다 라고 해서 해가지고 문제를 낼 수도 있고요. 그때 미리 챙겨두시면 도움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음, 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보통 can't afford 해가지고 보통 이렇게 부정어 can't 같이 씁니다. 그래서 무뭐, 무엇 무엇을 할 수 없는 여유, 할 수 할 여유가 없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데요. 그때 여기서 보시면은 음, 그래서 이 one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one, one이 물론 여러분들이 보실 때 숫자 하나, 그쵸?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 근데 두 번째, 두 번째는 바로 앞에 나온 명사를 가리키는 거 뭐라고 하죠 우리가? 그쵸? 대명사죠. 대명사로 쓰이는 one이 있습니다. 대명사 쓰인 one. 근데 대명사 쓰일 때 우리가 one이 하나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 나온 단수 명사를 받는데요. 단수. 특히 어떤 명사? a 플러스 명사 표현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이 one은 앞에 나오는 a 뭐였죠? 그렇죠? a wheelchair 있죠. a wheelchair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꼭 어, 이 one 파악해 두시고요.
자, 이 정도 보시면은 제가 첫 지문, 이 정도 해야 첫 지문 복습편 끝난 겁니다. 사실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어, 해드릴 수도 있는데요. 너무 좀 길어지면은 또 너무 루즈해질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두 내용 더 빼 좀 생략을 했습니다. 그래도 어, 이 정도면 어, 상, 생각보다 꽤 많이 자세히 했다고 생각되고요. 혹시 설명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어려우시다면은 댓글 남겨, 남기셔가지고 음, 내용 정확하게 이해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어, 수업이 이제 앞으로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 확인하셨죠? 그러면은 계속 음, 강의 따라오셔가지고 예습도 하고 복습도 하고 그리고 내신 공부까지 시험 어, 기말고사까지 준비, 어, 기말고사 준비까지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